평화를 향해 백 년을 달려와 새로운 백 년을 열어갑니다. 상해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을 맞이해 역사의 흔적을 돌아보고 기독교적 역사관을 통해 시대적 소명을 갖고자 이월 이십오일부터 삼월 일일까지 임시정부 옛터, 윤봉길 기념관 루신공원, 김구 피난처 등을 방문합니다. 거룩한 역사를 써내려가는 의미 있는 자리에 중앙의 가족들을 초대합니다. 섬김의 자리 박람회가 진행 중입니다. 중앙교회 이백육십칠 개의 다양한 위원회를 소개하고 전교인이 위원회 사역에 동참해 그리스도의 몸된 성도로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재능과 은사에 따라 섬기고 헌신하는 귀한 자리에 많은 신청 바랍니다. 한 주간의 주요 소식입니다.